이웃의 음모, 피해자의 삶을 송두리째 흔드는 조직적 괴롭힘의 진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이웃의 음모, 피해자의 삶을 송두리째 흔드는 조직적 괴롭힘의 진실. 장면 일. 대화하는 이웃들. 무대로서의 아파트 단지. 이웃 A와 B가 나란히 앉아있다. 행인 C가 지나가고 그들은 속삭인다. A 속삭이며 저 사람 또 나와. 맨날 뭘 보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좀 도와줘야 할 것 같지 않니? B 끼어들며 맞아 맞아. 누가 봐도 혼자인 것 같잖아. 그래서 우리는 특별한 관계라고 말할 수 있어. 행인 씨가 수긍하며 지나가고 이웃들은 만족스러운 듯 웃으며 대화로 돌아간다. 장면 이. 공사장. 웃음소리가 들리며 공사소음이 섞인다. 건설 노동자 D가 등장하여 말한다. D 큰 소리로 아 저기 보이네. 그 사람 오늘도 혼자다. 에 이렇게 다투는지 이해할 수 없지? 노동자들이 웃으며 시끄럽게 공사하다가 이웃들이 속삭이는 소리와 혼합해 피해자의 귀에 전해진다. 장면 삼. 오토바이 배달부. 오토바이 배달부 이가 신호대기 중 피해자 F를 발견하고 한마디 한다. 이 빠르게 지나가며 저리 가세요. 혼자라니 괜찮아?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